따다다다단 딴. 아이고, 잠수가 있네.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 프렌즈 실드. 오, 씨, 놀래라. 당신 뭐야?
이게 무슨...
안녕하세요. 변태세이지 장인 페빠입니다. 오늘도 병맛 더빙과 함께하는 변태플레이 바로 가보자잉. 자, 헤이븐 같은 경우에는 남자의 맵이죠. 그냥 바로 들어가버려. 포탑? 그냥 부셔줍니다. 그러면 이제 어그로 끌려서 나온 소바 잡아주고 근처에 킬조 있을 거 아니야. 카트! 그냥 이지하게 잡아버린 다음에 우사인 볼트처럼 맵을 한 바퀴 돌아줍니다. 그런데 체임버가 있네? 과연 눈앞에 벽을 친다면? 이걸 의심을 안 해? 그러면 저 같은 경우 포켓몬을 소환해버립니다. 깨어나라 케이오! 그리고 명령을 내려줘요. 가서 물어! <laughs> 아이고, 잘했다. 역시 우리 포켓몬 성능 확실하구만. 아주 좋아요. Very nice. 자, 이번에는 야무지게 기지에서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아니 글쎄 뭐가 그렇게 급한지 소바가 뛰어가더라고요. 저도 같이 뛰어갔습니다. 근데 이거를 못 듣더라고요. 우리 체임버가 열심히 잡았는데 이러면 총을 제가 낼롬 먹고 나니까 체임버가 죽어 있었네요. 바로 앞에 레이나가 이제 나올 텐데 먹잇감을 노리는 하이에나? That's no no. 저 같은 경우 유튜브각을 노리는 변태세이지란 말이죠. 죽은 소바한테는 좀 미안하긴 하지만 저는 유튜브각을 뽑아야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 레이나 얼굴 어떻게 생긴지 궁금하지 않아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레이나님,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네, 잘 봤습니다. 근데 그 사이트에서 죽어버리면 제가 불이 나게 달려갈 수밖에 없거든요. 자, 여러분, 첫 번째 해체는 뭐다? 페이크다. 그럼 저도 고스트인 척하고 쇼티를 잡아들고 죽일 수밖에 없거든요. 어디서 그냥 심리전을 하려고 그래? 이번에도 기지에서 존버를 하려고 그랬는데 벽이 깨져버렸네요. 그러면 뭐 어그로라도 끌어야지.
도망칠 곳은 없다!
앞에서 궁을 써? 대놓고 궁을 쓴다고? 내 앞에서? 안녕하세요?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laughs> 굉장히 놀란 것 같은데, 근데 방금 킬 로그를 보니까 제트가 이 앞까지 나왔거든요? 바로 점프 피킹 했는데 있으니까 한 번 더 해주고 그냥 one tap! 이게 변태짓을 잘하려면 실력도 있어야 된단 말이지. 자, 어쩌다 보니까 C사이트에 무혈 입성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딱 이렇게 설치를 해줍니다. 여기가 또 명당이거든. 딱 이렇게 설치를 하고 나면 벽을 이렇게 쳐줘요. 벽을 왜 이렇게 쳤냐? 사실 이 벽이 one way거든요. 근데 아쉽게도 이번 판에서는 상대가 너무 늦게 와가지고 벽이 깨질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 벽 깨지는 타이밍까지 계산을 해서 열려라 참깨. Very nice. 변태짓을 하려면 스킬이 언제까지 지속되는지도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자, 이번엔 제가 최근에 개발한 벽인데 여기에 이렇게 티핑으로 올라갈 수가 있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 팀이 이렇게 낚시를 해줄 텐데 저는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알아서 찾아와 주시거든요. 근데 단점은 반대편에서 오면 좀 답이 없긴 해요. 와중에 저희 팀도 한마음 한뜻이거든요. 오히려 좋아. <laughs> 또 이렇게 한 명 올라갑니다, 주님. 와중에 TMI지만 저희 집안은 불교입니다. 좋아, 가보자고. Let's go! 이제 잠깐만, 저쪽에서 오면은 좀 힘들거든요. 하지만 차분하게 카트! 아니 잠깐만, 이런 경우에 한 명이라도 잡고 간다는 마인드.
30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게임은 졌지만 기분 나쁘게 만들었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헤븐에서 전발을 해봅시다. 제이머님 나와! 아니 <laughs> 나와야 돼.
왜, 뭐야 이거.
<laughs> 너무 불쌍하게 죽었는데?
뭐가 날아.
안되겠다. 제가 복수를 해야겠어요. 그 롱에 소바가 있는데,
30초 남았습니다.
이거 뭐지?
자, 스트리머는 그 성역
나와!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그렇지. 딱 잡아주고요.
사람 악플리잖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머리만 딱 보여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근데 라스트가 어디 있을까요?
이 사람 몸통으로 이상한 짓 해요.
여기에 없으면은 벽을 치고 올라갑니다.
몰라, 이 사람 몸통에 이상한 짓 해.
일단 혹시 아래에 계신가요?
뉴비를 놀리는 스트리머들도
까꿍. <laughs> 아니, 하늘에서 막 세이지가 내려온다. 그 여러분들 신세계 보셨나요? 신세계 보시면 그 엘리베이터 씬이 있거든요. 야, 들어와! 들어와! 하면서 다 잡더라고요. 밴달 싹 주워주고 반속으로 그냥 잡아주고 힐 한번 싹 해주고 침착하게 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랜만에 딸기가 끌리니까 Strawberry nice. 너무 밖에 나돌아다녔으니까 다시 기지에 있을게요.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잘가. 안일하게 오시면 안 돼요. 일단 이 밑에 소바가 있을 거거든요. 소바야 어디 있니? 여기 있나? 어휴, 여기 있네? 잘 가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러면 바이퍼는 이 안에 있지 않을까요? 정답입니다. 아, 너무 뻔하잖아요.
내가 치료만 하는 줄 알았나?
자, 또 스킨 끼면 잘해지거든요. One tap 바로 내버리잖아. 그리고 요새 님들 와이드 피킹이 유행하는 거 알아요? 그냥 와이드 피킹. 너무 좋아요. 일단 두 명이 남았으니까 설을 야무지게 해줍니다. 일단 남은 친구들이 아까 C사이트에 있었기 때문에 이제 슬슬 CT로 오거나 울베를 올 것 같은데, 여러분 페빠 하면은 헤이븐 여기 헤븐벽 유명하죠? 근데 이번엔 좀 다르게 쳐볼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CT로 오는 거 볼 수도 있고 메인으로 오는 거 이렇게 슥 잡아주면 되고, 숏으로 오는 것도 슥 잡아주면 됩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게 높이차가 있어가지고 아래쪽에서는 위쪽이 잘 안 보이게 되거든요. 헤이븐 클립은 다 끝났고 바인드로 넘어와서 이번에는 이렇게 벽을 한번 쳐볼게요. 이러면 벽을 깨지 않는 이상 그냥 들어오면 죽어야 돼요.
나이스.
길목이 이렇게 좁은데 어떻게 들어와? 오는 거 잡아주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이제 스파이크와 킬조이의 행방불명 여기로 오겠죠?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니 이거 왜 튕기냐? 이러면은 이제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냥 이럴 때 과감하게 들어가줘야 돼. 바로 그냥 끔살.
와, 나이스, 나이스.
저지는 확실히 범죄가 아닌가. 이번엔 아이스박스인데, 어이 누구세요? 아니 왜 여기 있는 거야? 아니 여기 저희 집인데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주거 침입죄로 고소할 수밖에 없어요, 요루님. 자, 이번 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해보고 싶은 게 있어서 A 사이트를 가려고 했거든요. 지나가는 Z 이렇게 잡아주고 설치를 여기에 이렇게 하고 그 왼쪽 위에다가 벽을 치려고 했는데, 아니 이 사람은 왜 이렇게 빨리 오는 거야?
잘 싸웠어.
와중에 이거 떨어져가지고 타이밍 놓쳤거든요. 원래는 이렇게 벽을 치고 이 뒤쪽에 숨어 있으려고 그랬는데 위치를 들켜버렸죠. 네온이 절 찾으러 오는데 그러면 바로 강강술래. 응 안 보여? 응 안 보여? 응 안 보여? 응 안 보여? 어딘지 모르겠지? 그러면 뭐 죽어야지. <laughs> Very nice. 자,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클립입니다. 미드 싹 잡아주고, 요새 프라임 밴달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프라임 밴달을 싹 바꿔줍니다. 아이스박스 특성상 상대팀이 뒤치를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냥 바로 컷! 아니 내 눈! 슬슬 전진도 나왔을 텐데, 아니 그렇게 뻔한 자리에 있으면 내가 one tap을 낼 수밖에 없잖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무튼 이 근처에서 팀원들이 죽었기 때문에 슬슬 이제 네온이 A 사이트로 올 겁니다. 아니면 이미 사이트 안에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럽게 가야 해요. 네온이 어디 있을까?
30초 남았습니다.
일단 저기에 텔을 탔는데 없는 걸 봐서 사이트 안에 없는 것 같은데 어디 있을까요? 네온님 등장해주세요. 어디 계시나요? 어? 에? 왜 사이트에 있어?
한 명 남았습니다.
근데 총 먹으러 올라올 거지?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응, 안돼. 돌아가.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위에 있는 이 추천 영상도 진짜 개꿀잼이니까 하나만 더 보고 가라구. 트위치에서도 방송하니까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들 안녕.